예, 반갑습니다. 좋은 날입니다. 참 오늘도 날씨가 우중충하게 비도 한 방울씩 떨어지고 그렇습니다. 아, 오늘은 저 정의와 진실, 행동 이러한 것들이 카르텔의 이익과 세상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개인의 위험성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세상은 무엇이 지배하고 있을까요? 세상은 돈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제각각 이상한 행동을 하고 이상한 말을 하고 알기 어려운 그런 해괴한 말들을 많이 하고 정말로 납득할 수 없는 행동들을 많이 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그 사람이 돈에 비추어서 보면은 답이 나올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옳고 옳고 그름, 그름 또 맞고 틀리고 이러한 것들은 이 정의와 진실과 진리 이런 것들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정의와 진실, 진리, 옳고 그름 이런 것들은 우리 사회에서 굉장한 기초를 이루는 기초 중에 기초입니다. 상식이 나타나는 것은, 즉 최대한의 일반 상식이 나타나는 것은 변하지 않는 정의와 진리와 질서와 이러한 것들이 쌓여서 일반 상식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옳고 그름과 정의와 진실과 진리, 변하지 않는 이치, 이러한 것들이 오랫동안 묶여서 누구나 통용하고 누구나 납득하고 한마디에 척척 알아듣는 그러한 일반 상식이 됩니다. 일반 상식은 그렇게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금방 얘기를 했지만은 세상은 돈이 지배한다고 하였습니다. 세상은 돈이 지배한다. 아마 이것은 크게는 국가로부터 작게는 기업에 이르기까지 또 작게는 개인의 행동에 이르기까지 아마 모두가 대동소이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개인이 살아가기에는 정말로 힘든 세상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시스템에 의지해서 삽니다. 국가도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이고, 기업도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이고, 단체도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스템은 대부분 돈에 의지해서 움직이기 마련입니다. 한 개인이 옳고 그름, 진실과 진리 이런 것을 가지고 인생길을 간다면 어떻게 보면은 대단히 피곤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아마 그것은 맞는 얘기일 것입니다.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이기도 하지만은 기업을 움직이는 원동력입니다. 따라서 이 옳고 그름을 따진다고 하고 정의와 진실을 부르짖으면은 기업의 이익이나 어떤 돈이 이익에 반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자기 자, 자신인 개인은 모든 것에서 이, 그 정, 이 이리저리 점검을 해보고 맞다고 하지만은 돈이 움직임에 대해서는 사, 사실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 우리 일반인에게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변하지 않는 진실과 진리와 옳고 그름, 맞고 틀림, 이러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사회를 건전하게 움직이게 하는 뭐 밑거름이 됩니다. 이 사회가 맑고 투명하고 건전하게 움직이려고 하면은 건전한 기본적인 상식과 건전한 행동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 전태일 씨가 움직이게 된 것은 가장 중요한 이것은 그 청계 이 피복 노조를 만들게 된 것은 청계천에 있었던 수많은 그 의류업체들, 조그만 소규모의 의류업체들, 그거 창문을 좀 만들어 달라는 것이 그게 가장 큰 기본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기업주들은 창문을 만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또 작은 창문을 조금 더 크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돈 들어가고 시간 빼앗기고 또 여러 가지 오히려 나쁜 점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창문 조금 더 크게 해주고 창문 조금 개선해 주는 것은 그 의류에서 나오는 온갖 먼지 같은 것들, 열악한 조건들, 이러한 것들을 개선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창문을 열어서 한번 환기 한번 순환시켜 주는 것이 그렇게도 어려운 것입니까? 그러나 그 조그마한 것, 창문 좀 크게 해주는 것 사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창문 만들 때 돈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창문은 하나 조금 크게 만들고, 만들고 창문 하나 조금 넓혀주는데 그게 무슨 돈 얼마 들어간다고요. 그러나 사람들이 고정적인 생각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전태일 씨가 주먹을 쥐고 나서게 됐던 이유입니다. 아, 네, 참 어제 이렇게 보니까 참 가슴 아픈 일들이 있었습니다. 옳고 그름이라고 하는 것, 정의와 진리라고 하는 것, 정말 참 힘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큰 집단, 집단적인 카르텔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그 카르텔에 조금이라도 반하는 행동을 하거나 조금이라도 눈밖에 났을 경우에 굉장히 인생이 힘들어집니다. 아마 우리도 인생에도 그럴 것입니다. 회사나 아니면 어떤 큰 조직에 이 들어있을 때 왕따라는 것이 있습니다. 왕따, 갈굼 뭐 이러한 것입니다. 이게 사실 아무것도 아니죠. 그러나 개인에게 있어서는 어마어마하게 큰 것입니다. 나는 어제 한 사람이 투쟁을 보았습니다. 옳고 그름은 가려져야만 됩니다. 그리고 그 옳고 그름이 세상을 건전하게 키워나갈 수 있는 밑거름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건전하고 맑고 밝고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아주 간단한 이치, 간단한 행동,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행동들이 그것을 만듭니다. 그런데 우리 지금 내 나이에 있거나 내 아래에 있거나 아니면 내 위에 조금 위에 있거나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조그만 이익이라도 희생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세상 다 그런 거 아이가, 다 그렇게 그렇게 돼 있는 거 아이가, 무슨 방법이 있나, 뭐 이렇게 하면서 자기 자신을 합리화시키는 경우를 너무도 나는 많이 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경직된 사회구조와 문화를 만듭니다. 개선할 것이 있으면 개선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지금 여건이 안 돼서 개선할 수 없, 없지만은 그것을 공론화시켜서 앞으로 그와 같은 힘이 있을 때, 그 다시 힘이 생겼을 때는 그것을 개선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이 사회는 사람이 만드는 사회입니다. 사람이 진취적인 기상과 개성을 가지고 또 옳고 그름을 가장 근본 원인으로 삼아서 세상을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은 돈은 볼펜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시원한 에어컨 아래서 삿대질하면서 볼펜 휘둘러 가지고 돈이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돈은 바로 기업이 만드는 것입니다. 기업에서는 엄청난 자본과 엄청난 인원의 투입해서 기술을 개발합니다. 그러나 이 기술이라는 것이 잘 될 수도 있고 못 될 수도 있습니다. 한 번 실패에 수많은 돈과 수많은 시간과 수많은 인재들이 날아갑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굴하면 기술이 개발은 없습니다. 더 나은 제품과 더 나은 이, 이, 이 환경과 더 나은 능력을 가진 제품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사회도 그렇습니다. 정말로 올바른과 정말로 진취적인 기상과 정말로 맞고 틀림에 의해서 의지하고 정말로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상식의 기준으로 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이 세상은 건전한 것입니다. 그러나 납득할 수 없는 논리와 납득할 수 없는 행동과 납득할 수 없는 결과물들이 이 세상을 지배한다면 그것은 정말로 잘못된 세상입니다.
제가 기술의 발전과 기술의 행동과 사회의 발전과 사회의 행동을 이야기하고 그 안에서 진리와 진실과 올바름을 가지고 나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힘든 사람들인가를 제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가는 이 길에는 옆으로 가면 정말 너무너무 안락하고 편안하고 행복한 길이 있습니다. 세상이 뒤집어지든지 사람들이 죽어나가든지 젊은 애들이 시체의 바다를 이루면서 죽어나가든 내 알 바 아닙니다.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돼요. 그런데 저는 이 유튜브를 하면서 이렇게 또다시 그 옳고 그름을 얘기하고 사회적 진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한 적을 만드는 행동이고 위험한 행동이라는 것을 나는 잘 압니다. 그러나 제가 올해 나이 환갑이 넘었습니다. 제가 죽음이 가득한 시체의 들판을 지나오다 보니까 저 혼자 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살기 위해서 발버둥 쳤지만은 사건이 끝나고 재판부 전원일치 무죄, 배심원 칠 명 전원일치 무죄를 받으며 죽음의 터널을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몸에 갑자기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후에 알 수 없는 무기력증이 찾아왔습니다. 너무 정말로 아무것도 하기 싫은 무기력증이 다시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왜 이런가? 내가 정말로 왜 이런가? 그리고 나는 지나, 지나온 날을 되돌아보면서 카르텔의 만행으로 지, 만들어진 죽음의 들판에 내가 지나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환갑이 넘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더 이상 말도 안 되는 제목과 있지도 않은 행위를 가지고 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정말로 사회적 매장을 시키고 사회적 살해를 하는 이러한 수많은 젊은이들에게 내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힘이 되고자 하는 이유에서입니다. 마찬가지로 어제 참 제가 또 사람다운 사람을 만난 것 같습니다.
이 사회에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일들과 수많은 행동과 수많은 결과들이 있지만은 옳고 그른과 진리에 기초해 가지고 맞고 그름을 따지면서 세상을 개척해 나가고자 하는 사람들, 정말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누가 훈장 주는 것도 아니고 누가 상 주는 것도 아니지만은 이 세상을 그래도 다시 조금이라도 바꿔보겠다고 하는 사람들, 훌륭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돈이 많다고 해서 그 사람이 멋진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많이 배웠다고 해서 훌륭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또한 높은 자리에 앉았다고 해서 그 사람이 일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신이 맡은 일에서 자신의 행동을 보면서 사람들의 행동을 보면서 조금이라도 개선하고 조금이라도 더 좋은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 정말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오늘도 제가 만드는 유행어, 오늘도 사랑하는 애인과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떡 많이 치는 날 됩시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